얼마 전에 어떤 분이 한 영상을 보고 이런 댓글을 주셨습니다. 목사님, 짐승의 표에 대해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변에서 백신이나 베리칩이 짐승의 표라고 말하기도 하고 전 단계라고 말을 하는데 어떻게 분별해야 할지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며 문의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분 말씀처럼 백신이 짐승의 표라고 말하는 분도 계시고 짐승의 표의 전 단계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베리칩이 짐승의 표라고 말씀을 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정말 백신이나 베리칩이 짐승의 표일까요? 또는 짐승의 표의 전 단계일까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이러한 것들에 대해 어떻게 분별해야 하는지에 대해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특별히 성경 말씀을 근거로 우리가 어떻게 짐승의 표를 분별해야 하는지에 대해 함께 배우기 원합니다. 저는 오래전에 지폐 감별사에 대한 영상을 본 적이 있습니다. 이분은 많은 지폐 중에서 가짜 지폐를 정확하게 구별해냈습니다. PD가 놀라면서 어떻게 그렇게 가짜를 정확하게 골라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지폐 감별사가 뭐라고 대답을 했느냐? 매일매일 진짜 지폐만 만지다 보니 가짜가 저절로 구별되게 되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많은 분들이 이것이 짐승의 표다, 아니 저것이 짐승의 표다 라는 주장들로 인해 적지 않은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왜 우리가 이런 것들로 인해 혼란스러움을 느끼게 되느냐? 그것은 무엇이 짐승의 표인지를 정확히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주장과 이야기들로 인해 혼란스러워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우리가 지폐 감별사처럼 성경을 통해 무엇이 짐승의 표인지를 명확하게 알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혼란이 아니라 무엇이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명확하게 구분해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성경은 분명하게 마지막 때에 짐승의 표가 나타날 것이라고 예언을 하고 있는데 이 짐승의 표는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게 될까요? 성경은 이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여러분, 성경은 이 말씀을 통해 짐승의 표에 어떤 특징들이 나타난다고 합니까? 첫 번째로 성경은 이 짐승의 표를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이나 상관없이 모든 사람이 받게 된다고 말을 합니다. 두 번째로 이 표를 오른손이나 이마에 받게 된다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이 짐승의 표에는 매매 기능이 있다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짐승의 표의 특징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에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어떤 사람들은 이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알레고리적으로 해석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말씀에 어떤 것을 더하거나 빼거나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유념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요한이 계시록을 기록할 때 말씀을 상상해서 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대로 기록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계시록의 말씀에 어떤 것도 더하거나 빼거나 하면 안 되며 또한 왜곡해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성경도 분명히 이렇게 경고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서 기록된 재앙들을 그들에게 더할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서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여러분, 성경은 짐승의 표에 어떤 특징이 있는지에 대해 분명한 가르침을 줍니다. 짐승의 표는 모든 사람이 받되 손과 이마에 받게 되며 이것에는 매매의 기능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짐승의 표의 특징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어떤 것이 짐승의 표인지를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이것이 짐승의 표다, 아니 저것이 짐승의 표야 라고 말하며 주장할 때 이것을 성경의 기준을 가지고 분별하고 판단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말을 하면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목사님 말씀 맞지만 그러나 그 사람들이 주장하는 것이 짐승의 표는 아닐지라도 그것이 짐승의 표의 전단계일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이러한 것들에 대해 거부하며 조심해야 하는 것이 아닙니까? 라고 말입니다. 물론 그럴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이런 관점으로 보게 된다면 어떠한 문제가 생길 수 있느냐? 모든 것이 다 짐승의 표처럼 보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 사람들을 호도해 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래전에 어떤 분들은 바코드가 짐승의 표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몇 년 전에는 베리칩이 짐승의 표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지금은 백신이 짐승의 표라고 주장을 하다가 이제는 짐승의 표의 전 단계라고 말을 합니다. 아마 또 다른 것들이 나타나게 된다면 분명 또 이것을 짐승의 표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왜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게 되는 걸까요? 그것은 짐승의 표가 언제 나타나게 되는지를 제대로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기저기서 자기 주장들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것을 성경의 관점으로 분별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짐승의 표의 특징이 무엇이며 또한 짐승의 표가 언제 나타나는지를 알므로 이것으로 무엇이 짐승의 표인지를 분별하고 판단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성경에 기록된 짐승의 표는 언제 본격적으로 출현하게 될까요? 성경은 이에 대해 우리에게 분명한 가르침을 줍니다. 우선 성경은 계시록 13장을 통해 짐승의 표가 나타나기 전에 먼저 적그리스도가 출현할 것에 대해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적그리스도의 출현과 함께 이자를 도울 거짓 선지자가 등장한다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가 출현한 후에 짐승의 표를 받게 한다고 예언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이 적그리스도는 누구이며 또 거짓 선지자는 누구일까요? 이에 대해서는 이미 민족과 나라가 대적하여 일어날 때 이후에 일어나게 될 일편에서 자세히 다루었으므로 이 영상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성경에 예언된 대로 적그리스도는 사탄이 준 권세와 능력으로 세상을 통합시켜 나갈 것입니다. 또한 거짓 선지자는 사탄의 능력으로 종교를 통합시켜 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에 의해 정치, 경제, 종교가 통합되어 갈 때 이들이 짐승의 표를 받도록 만들어갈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짐승의 표가 나타나게 되는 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누군가가 이것이 짐승의 표다, 아니 저것이 짐승의 표야 라고 말을 할 때 이 말에 혹할 것이 아니라 성경의 기준으로 이것이 옳은지 그른지를 판단해야 하는 것입니다. 저 사람이 이것이 짐승의 표라고 주장을 하는데 그것에 성경이 말하는 짐승의 표의 특징이 나타나는가? 또 성경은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의 출현 예언이 성취된 뒤에 짐승의 표가 나타난다고 했는데 지금이 이러한 때인가? 라는 성경의 기준을 통해 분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지폐 감별사처럼 진짜와 가짜를 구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여기서 유념해야 할 것 중에 하나는 짐승의 표는 어느 한순간 갑자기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시간을 두고 준비되며 발전해 갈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베리칩이나 백신이 발전해서 이러한 것이 차후에 짐승의 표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것이 발전하여 짐승의 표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듯 우리는 어떤 것이 짐승의 표가 될지 아직은 잘 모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짐승의 표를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만 가지고 있다면 짐승의 표가 어떤 모양으로 나타나든 상관없이 우리가 이것을 분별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주장 저런 주장으로 인해 우왕좌왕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예언하셨습니다. 마지막 때는 미혹의 시대가 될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이유 때문이라도 말씀을 정확히 알아야 하며 짐승의 표에 대해서도 분별할 수 있는 명확한 분별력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될 때 우리가 두려워하는 자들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자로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면서 기뻐하는 자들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